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러시아군, 어떻게 밥은 잘 먹고 있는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쟁에서 보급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밥 잘 먹이는 지휘관이 최고입니다. 밥 잘 사주는 누나 드라마도 있었던 것 같아요. 배고프면 전투력도 사기도 다운됩니다. 육이오 전쟁 시 밥 먹는 사진입니다. 전쟁터에서 한 끼 식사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처절한 것인가. 자, 러시아군 급식은 대략 식사가 빵과 수프를 중심으로 합니다. 주식은 카샤라고 해서 이 죽, 홀레브라 해서 빵, 그 수프, 시라고 이렇게 의지하죠. 이 한 끼 식사를 하는데 러시아군이 대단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자, 우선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원정작전 아닙니까? 러시아 연방군 병력이 백만 명이다. 백만 명. 백만 명을 먹여야 되는 문제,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오십만 명의 그 급식 및 피복비가 아주 한 이조 칠천억 돼요. 우리 일일 급식비가 만 삼천 원 아닙니까? 그보다는 러시아군이 아마 훨씬 더 밑이지 않느냐. 급식은 국력과 정확히 비례합니다. 러시아 징집병들 병사의 봉급이 여러분 오천 루블입니다. 오천 루블. 대략 사만 육천 원이에요. 우리 병사 봉급 올해 이십삼 년도에 얼마입니까? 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십오 년에는 이백만 원 됩니다. 러시아 소위 구천 루블입니다. 팔만 칠천 원. 우리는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수준이죠. 급식 수준은 낮을 수밖에 없고 열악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백만 명을 먹이는 것은 진짜 힘든 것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원정지역 작전이니까 모스크바에서 그 지역이 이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이천 킬로미터 떨어진 나라입니다. 러시아 기계화 대대들이 쭉 비티지가 이동을 하면 음, 그 뒤에 그 밥을 먹이려고 그 밥차들이 쭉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 우크라이나 드론이 공격하고 포병 사격이 하면 밀가루 실은 식량차도 파괴됐을 수도 있고 급식 트레일러가 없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식재료는 제대로 보급이 가능하겠습니까? 원정지역 작전은 정말 어려운 것이다. 그 다음에 러시아 기계화 대대의 밥을 만드는 인원들은 한 취사반이 한 열한 명뿐이 없다. 팔백 명을 지원하기 위해서 편제상에 취사반이 열한 명뿐이 없다. 거기에 이동식 주리차가 편제상에 두 대, 그 다음에 급수차 다섯 대, 그 다음에 식량을 실은 트럭 세 대가 돼 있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이백 개의 비티지 이런 부대들이 정상적으로 이 편제된 급수차와 편제된 식량차, 편제된 조리차를 그대로 갖고 있는 부대들이 별로 없을 것이다. 제국시대부터 러시아는 포템킨 반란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합니다. 식사로 제공될 쇠고기에 벌레 먹은 식재료를 쓰다 보니까 막 반란을 일으킨 거죠. 이런 것들이 제국시대부터 지금 현재까지도 지원 분야 인원들에 대한 하대 문화 때문에, 경시문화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 지속됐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러시아 한 끼 식사를 제공하는 것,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상당히 열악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사진 카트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멋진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러시아가 이제 전쟁 전에 대표적인 병영식 장비로다가 치사 트레일러죠. 최신형 궤도형 야전 치사 트레일러라고 해서 이 소개한 영상입니다. 눈길을 막 멋지게 달리죠. 그러나 선전은 선전일 뿐입니다. 이런 치사 트레일러, 이런 밥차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 절대 보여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러시아군 밥차, 이런 노화된 치사 트레일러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러시아군 기계화 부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동하고 있다. 대대를 따라서 이동하고 있다. 비티지 편제상에 이런 조리차는 두 대가 편제돼 있다. 주와 예비조. 자, 치사트렐라 내부의 놀라운 광경입니다. 급식 재료가 감자와 당근, 피클, 양파가 전부가 아니겠는가 하고 생각할 정도로 약간 충격적입니다. 뭐 고기류 뭐 이런 것들은 발견할 수가 없죠. 상태가 정말 최악입니다. 이런 것들은 특별한 케이스이기를 진심으로 한번 바라보기도 합니다. 러시아 치사트렐라가 제멋대로 이렇게 뒹구는 내부의 사진입니다. 치사 용기, 양념류, 접시류 등이 제대로 위치를 잡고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러시아는 정말 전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전쟁을 시작했겠구나. 또 푸틴이 최초 전쟁을 개시하기 전에 아, 키이우는 조기 함락될 수 있습니다. 또 주민들이 열렬히 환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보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잘못된 판단, 정부 분석이 기본적으로 일 년이 지난 지금의 러시아가 어려움을 겪은 주된 이유가 아니겠는가. 중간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도 여기서 교훈으로 얻을 게 항상 지휘관 또 간부들은 맥시멈 리스크, 가장 최악의 상황을 산정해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된다. 특히 그것이 전쟁이라면, 특히 적과의 싸움이라면 더 하겠죠. 자, 그러면 약간 방향을 돌려서 한번 이 사진을 한번 보시죠. 우크라이나 군의 급식은 어땠을까요? 우크라이나는 자국 영토입니다. 또 전쟁에서 필히 이겨야겠다는 그런 결집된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주민들이 고기를 갖고 우크라이나 군을 위해서 애쓰거나, 또는 이 유명 셰프들이 징집이 돼서 자원봉사, 그다음에 적극적인 그 병영 입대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보다는 훨씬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군은 요새 어떻습니까? 우리 군은 밥, 급식 다 안녕하실까요? 정말 전투형 강군, 결전태세 확립을 위해서는 밥차를 움직여서 야지에서 밥을 먹여봐야 된다는 거예요. 전투 중에 막 급식하기 힘들어. 전투 식량을 이제 먹일 수도 있고, 전투 식량이 제한되면 주먹밥을 해서 먹일 수도 있고. 근데 문제는 우리가 계속 식당에서 밥을 잘 먹였는데 이 부대는 전쟁이 일어나면 야지에서도 잘 먹일 것이다. 제가 볼 때는 그건 보장 못해. 훈련을 안 하면 야지에서 취사트랄라 해서 어? 버너를 대갖고 밥을 익히고 증기로다가 밥을 해야 되고, 또 야외에서 요리를 해야 되고, 밥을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투를 위해서 A소대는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에, 하나는 저 산 위에 가 있는, 하나는 전투 현장에 간 부대 있고, 하나는 예비대로 이 밥을 한 것을 추진해서 먹여야 된다는 거죠. 이 추진하는 것도 훈련이라는 거예요. 매일 할 수는 없지만 일정한 기간을 정해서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애들 뭐 사진 찍고 영상 뭐 그 에스엔에스 영상대회 뭐 그 자격증대 이런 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병사들의 복무 기간이 십팔 개월이잖아요. 밥을 야외에서 짓고 야전 취사장을 운용할 때도 취사장 선정하는 것도 대대장들이 몇 번 해보지 않으면 안 돼요. 아, 물이 있어야 되고, 또 적이 침투했을 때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퇴로도 있어야 되고, 또 경계를 할 수 있는 지역이 돼야 되고, 또 아까 같이 추진을 하려면 적어도 어, 추진차들이 이동하고 편한 그런 길도 보여야 되고, 이 야외에서 취사장을 선정하고 이러는 것도 훈련을 안 하고 또 다양한 지형에 가서 해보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눈물 젖은 빵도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되는 것이 바로 전투형 강군의 기본이라는 거죠. 전투를 준비하는 군대의 모습이라는 거죠. 군에 보낸 부모님들이 본인의 아들이 식당에서 부실급식을 막, 아, 밥, 밥도 양도 적고 반찬도 적고 막 이러는 것들을 사진을 받았다. 그러면 정말 열날 거예요. 그런데 저 야지에 나가서 전투식량을 먹고 또 주먹밥을 막 먹으면서 빗속에서 비에 고인 밥을 먹는 장면의 아들의 사진을 봤을 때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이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 아들이 조국을 위해서 정말 전투 준비를 잘하고 있구나. 정말 고생하지만은 자랑스럽구나. 이런 생각을 할 거라는 거죠. 정말 전투를 준비하는 지휘관은 몇 가지 질문을 항상 같이 훈련을 시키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 부대 밥차, 치사트랄라, 현재와 지금 장비 상태는 이상 없는가? 우리 취사병들은 야에 가서 바로 대대원 오백 명 밥을 야지에서 먹인다 하면 그 몇 시간 만에 이렇게 먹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투식량은 얼마나 확보돼 있지? 주먹밥을 대체급식한다고 하면 우리 부대는 얼마 만에 준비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야전 취사장을 설치하고 또 산속에서 급식 훈련을 주기적으로 실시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결전태세 확립이고 전투형 강군으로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훈련이 어디 정해진 진지에 쭉 점령하고서는 길가에 밥차에서 내려준 식사 한 번씩 쭉 그 먹고서 오는 훈련이다. 이거는 잘못된 훈련이다. 이거 야에 나가서 전투를 가상해서 전쟁 속에서 밥을 어떻게 먹일 것인가. 이런 고민이 진짜 전투형 강군, 응? 전쟁을 준비하는 군대라는 거예요. 적의 무인기가 올 때 또 넘어오지 않을까 해서 방공진지를 점령하고 상황 발령을 하고 그 조치 훈련을 하는 것이 결전태세 확립을 위한 훈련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바로 니들 훈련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한번 리뷰해보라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제 중대장 때는 그런 훈련 기억이 나요. 밥차를 해갖고 산속에 급식을 받으면 은밀하게 진지로 와갖고 참호내에 방어를 한다 그러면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 부대에 신속히 막 움직이면서 이 식사를 막 추진해서 하는 훈련도 했고, 그때 어떤 훈련을 연계시켰느냐면 수류탄이 진지에 식사 추진하는데 떨어졌다. 그거를 대받아 넘기면서 그러면 밥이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굶게 하고 했던 그 훈련을 제 중대장 때는 했어요. 그런 훈련을 막 생각해갖고 여러 가지를 막 복합적으로 연계시켜갖고 했는데 지금도 부대에서 하겠죠.
그렇게 강하게 훈련한 부대에서는 불평불만이 없더라. 아마 지금 젊은이들은 그런 훈련을 받기를, 아, 군대가 보람되구나. 아, 또 군대는 저렇게 훈련하니까 우리가 평화롭게 이렇게 지내고 있구나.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들은 비에 젖은 빵 한 조각, 비에 젖은 밥을 먹는 아들의 모습을 봤을 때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미친놈 아니야 이런 소리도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아, 저는 확신합니다. 사실 확신해요. 아, 제 아들도 사실은 특전사 병으로 갔는데 우리 아들이 그 비에 젖은 밥을 막 빗속에서 막 그 빗물 섞여진 밥을 먹고 있다. 아, 야, 그래. 이게 분단국의 젊은이가 겪어야 되는 거지. 응? 적어도 훈련하는 기간이 있다는 거죠. 각 제대 단위로 소대 단위 훈련, 중대 단위 훈련, 대대 단위 훈련, 이 기간 동안에 삼 일간 나갈 수도 있고 일 주간 나갈, 이 기간을 치열하게 훈련하라는 거죠. 아니, 요새 가끔 뉴스에 보면 뭐 그 연병장에서 텐트 치고선 동계 훈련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얘기라는 거죠. 그 간부들, 그 지휘관들은 저는 백 퍼센트 직무유기가 봐요. 지금 젊은 시기에 십팔 개월을 지금 오롯이 군에 복무하라고 소집을 하고 뺀, 어떻게 그렇게 보낼 수 있어요? 이건 직무유기예요. 일 년 내내 십팔 개월간 하면 나도 탈영할 거예요. 나도 탈영하지.